예, 요소 비료 조그만한 거, 요소 비료하고 요거 모두싹 아미풀, 아미풀하고 모두싹 또 뭐더라 이름이, 아, 모두싹 칼마. 이 모두싹 이거는 또 관주로도 줄 수 있으니까 어, 바로 그냥 요소 비료하고 섞어 가지고 주려고 합니다. 예, 배추밭에 물 주려고 이렇게 기존에 그 바다 물을 받아 놨습니다. 요소 비료 두 번. 예, 모두싹 칼마. 이 모두싹 칼마는 이거 오백 리터짜리거든요. 하나가 오백 리터짜리인데 이 절반 정도 물이 들어있으니까 그냥 대충 보고 뭐 다 봐도 되는데 무리하게 뭐 다 볼 필요는 없고. 예, 모두싹 아미풀 이거 넣을 때는 많이 흔들어 가지고 부어줘야 됩니다. 이것도 대충 보고 그냥 좀 주고. 예, 모두싹 칼마하고 아미풀 요소 어, 희석했는데 이제 이거 기계로 섞으면 됩니다. 저 조그만 호수 있죠. 호수에 물이 나오게끔 해서 섞으면 자동적으로 섞이게 됩니다. 어, 섞으면서 또 어, 약, 약을 칠 수도 있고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인위적으로 사람이 안 섞어도 어, 되겠습니다. 예, 물이 많이 나옵니다. 물을 이렇게, 저는 항상 매년마다 물 줄 때 이런 식으로 줍니다. 여기 이제 요소 비료하고 같이 섞여 있으니까 아주 좋을 겁니다. 이렇게 한 번만 주는 게 아니고 저저리 갔다가 또 오면서 한 번, 또 물이 남아 있으면 또 한 번 더 이렇게 여러 번 줍니다. 한 번만 줘가지고는 안 되죠. 이거 여러 번 줘야지. 예, 물은 다 주었습니다. 이쪽에 세 번, 이쪽에는 두 번 배추에 줬고 또 무에도 줬습니다. 아마 다음 주에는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물을 다음 주 정도는 물을 <clears throat> 물이 조금 약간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. 그래서 한 통을 받아 가지고 저 오백 리터 한 통을 받아 가지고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. 물이 조금 작네요. 어, 두 번 왔다 갔다 했는데 한번 상태를 보고 그 다음에 물을 주든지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수고하십시오. 모두 축복합니다.